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로블스쿠리 티비의
쿠리.
아인입니다.
와! 오늘은 아인이가 얼굴을 바꿨대요. 얼굴이 원래 뭐였더라? X. 원래 이런 거였는데 <laughs> 이런 거였는데 바꿨대요. 저렇게 막 장난꾸러기처럼 저한테 어울리는 걸로 바꿨대요.
맞아요. 원래 그냥 기본
네, 아인괴물은 저렇게 보이니까 더 못생기네요. 하하하. <laughs>
원래 원래 이런 거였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 바뀌었어요.
그럼 프로필 사진도 바꿔야겠네요. 아무튼 우린 학교 가야 돼서 설명은 끝이고요.
살짝 바꿔졌긴 했지만
에. 아무튼 우리는 학교 가야 해서 영상은 끝이 나고요. 이따가 바로 재밌는 영상으로.
뭐라고요?
<laughs> 아무튼 이제 인사합시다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그럼 안녕. 아이님?
맞아요.